아, 네. 아, 힘들어. <laughs> 운동을 해야 되는데 <laughs> 힘들어 죽겠네.
회장, 회장님, 회장님. 많이 힘드시나 봐요, 회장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자, 오늘은 지금 <laughs> 동대문 시장에 야, 야시장을 나왔어요.
어우.
지금. 지금 추석 때이기 때문에 추석 때에는 동대문 야시장이 원래 유명하죠. 근데 여기 평화시장이 지금 낮에는 안 켜있지만 저녁엔 켜있죠.
이 야밤에요?
그렇죠.
야밤에 운동하시는 거예요?
아, 운동! <laughs> 살이 너무 짜갖고.
어우, 대단하시네요, 회장님.
어, 사장님 차! 차 조심해!
예, 알겠습니다.
운동 와! 운동도 해야 되고, 그리고 청계천은 그냥, 그냥 봐요.
예, 예. 청계천 어떻게 봐요? 그냥 봐요?
어, 청계천, 아, 한번 봐봐요.
예, 알겠습니다. 예.
멋있잖아.
자, 아름답네요.
우리 야시장을 구경하러 왔으니까 다 봐봐요.
예, 예, 예.
지금부터는 이제 조용히 댕겨요. 아, 지금 여기는 신평화하고 동평화 시장 있는 곳. 자, 이 안쪽은 디자인 클럽도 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원래 야시장이 가장 중요한 데인데 한번 보러 가셔요.
예, 알겠습니다.
Let's go, 빨리 따라와. <laughs> 안녕하세요.
빨리 따라와.
빨리 빨랑 와. <laughs> 아 진짜 빨리 안 따라다녀.
여기 서울 아트칙. 네. 아트 유명하죠? 여기.
예, 회장님. 어디로 갈까요?
네.
어디로 가야 되죠 또?
아트 프라자. 그 다음에 W. 어, 보세요. 아, 우리 여기 패션몰 중앙에 들어와 있는데요.
예.
지금 저녁에 도매상들이 몰리는 시장 아시죠?
예, 예.
우리나라에 그래도 중요한 시장이니까, 아, 지금 추석이 다가오면서 그래도 좀 움직이는 게 보여요.
예, 예.
좀 더 훑어보자고요. Let's go.
회장님 또 가, 따라가면 됩니까, 회장님?
따라와요.
따라가겠습니다.
언니 안녕하세요.
아,
여기 우리 홍보 나왔는데요.
네네.
우리 어, 옷공장이에요. 한번 들려주세요.
옷공장.
옷공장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요.
야, 그래요?
어, 오픈한 지 한 십오 일 정도 되는데 이 단가 봐요.
오. <laughs>
얼마나 좋은지. 단가도 좋고 어, 위치는 저기 저 여기로 쭉 가면 좌회전이에요.
야, 어, 아, 와, 가디건이 칠천 원 하네요.
예.
가디건이 칠천 원이면.
네, 바지 삼천오백 원짜리가 있고, 네,
뭐야? 주름 스커트 야, 면 워싱이 만 사천 원.
저희는 공장도 있어요. 공장도 있고
야, 터들넥이 삼천 원. 와, 대단하다. 보여줄게요. <laughs> 아이고.
샵이 한 일곱 여덟 개가 같이 있는 곳이에요.
오, 샵이 일곱, 여덟 개가 같이.
네네. 따로 독립이 돼 있는 거예요.
오, 네.
네네.
야, 이렇게 힘든데, 그래도 디오트 옆에.
디오트 옆이에요. 디오트 옆에. 예, 예, 예.
아, 우리 사장님 오늘 홍보 나왔다.
꼭 들려주세요. 아, 아이, 저는, 네네네.
대박이다. 오늘 얼굴까지 나가고. <laughs>
언니, 반가워요.
코로나, 코로나 회장님, 코로나 조심하고.
나 진짜 코로나. 저 있잖아요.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드니까 힘내시라고 한번 딱 이렇게 우리 이거, 이거 한번 해보자.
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아, 예, 예, 예.
응. 자, 코로나 힘내세요 한번.
코로나 힘내세요.
자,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옷공장 꼭 들려주세요. 네.
<laughs> 동대문 오시면 옷광장도 들려주시고 거기에 일곱 개 샵이 같이 모였대요.
네. 예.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 좀 들려주세요.
네, 네.
가서 전화번호를 해줄까?
네. 예, 전화번호도 있어요. 여기, 여기.
전화번호 알려보세요 지금.
요 네이버를 이렇게 비춰주시면 좋지.
음.
이것 좀 찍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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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에 옷공장을 치시면 된대요.
네네.
<laughs> 와, 오늘 사장님 나오셨다.
네이버의 옷공장. 네.
대박이다.
저도 명함 하나 주세요.
<laughs> 명함?
네.
아, 명함 어딨지?
우리 옷공장에 가서 사진 한 장 찍어줘요.
아, <laughs> 그거 우리가 다음에 산업방송으로 따로 갈게요.
옷공장, 옷공장 갑시다. 네.
그거는. 응?
그러면 다음에 오실 때, 어, 네네네.
응, 응. 따로 해주세요. 이거는 이거는 따로 이거 넘어지면 안 되겠고.
네네네네.
자, 오늘 이렇게 지금 나와서 또 열심히 하시는 분 만나니까 좀 신이 나네요.
네.
힘나고. 자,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파이팅.
화이팅!
Let's go. 또, 또 가자.
감사합니다.
들어가. 에이. 이거 이거 해야 되지 맞아. 야, 내려갑시다. 벌써 오늘 우리 이 언니가 있을까 모르겠어. 이, 이 사장님이 진짜 오래된 사장님이신데 내가 갑자기 오면 놀랄 텐데.
아, 이거 뭐 진짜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운동 나왔다가, 어, 근데, 어, 근데 여기 진짜 옷 이쁘다.
안녕하세요. 보세요.
지금 이게, 어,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겨냥한 것 같은데?
네, 거의 삼십 대, 뭐 사십 대까지도 있고 이십 대 분들도 가끔 있고.
음, 내 취향이야?
아싸 좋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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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좋아.
아싸 좋아? 김 작가 노래처럼 아싸 좋아요?
어, 내 취향이야, 내 취향.
예, 예, 예.
이거 어디까지나 내 취향이니까.
아, 감사합니다.
어, 아, 근데 우선은 칼라가 많이 이쁘네요. 칼라가요.
네, 저희가 조금 리미티드해요.
아, 좀, 정말 아름답고 이쁜 옷이 너무 많네요.
음.
음.
그리고 세련됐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 여기 또 있네.
올해 경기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조금 이렇게 밝은 컬러들이 겨울엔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야, 멋있다. 음. 음. 아, 그럴 것 같으네요.
올해는. 네.
그래. 우리 지금 이거 우리 촬영 작가분도 지금 아싸 좋아 <laughs> 노래 트롯 가수신데 너무 사람들을 재밌게 하니까 지금 이렇게 반응이 있어요.
아, 네네. 음,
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데 다들 지금 시장은 어떻게 된다 해서 나왔어요.
네.
나왔는데 역시 컬러가 밝으니까 보기도 좋고, 어, 우리 사장님 대박 나셔야겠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이에요, 종업원이에요?
사장님.
사장님이요? 와! <laughs> 몇 살?
아, 몇 살까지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 그거? <laughs> 몇 살일까?
나이 많아요.
많아요?
네, 참고로.
야, 참고로, 아, 거기까지만 하자.
아, 제가 보기에는 이팔 청춘 같습니다.
동으로 보면 이팔 청춘처럼 보이는데요.
예, 예. <laughs>
아, 근데 보니까 옷을 보면, 디자인을 보면 그 사장님의 모습이 보여요, 실은. 각자 자기들이 좋아하는 취향대로 하기 때문에 지금 보면 여러 가지 스타일들을 많이 갖고 계신데 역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디자이너 클럽에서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계시기 어려워요. 원래 센 분이야.
아름다운 분, 아름다운 분만 있는 거네.
아주 센 분이야.
아름답고 세고.
그리고 이- 또 이뻐요, 이뻐.
<laughs> 아, 진짜 아름다우세요.
아, 참나.
사장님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창피하네, 갑자기 그러니까.
야, 나보다 이뻐. 아, 나도 동대문에서 가게 다섯 개 있었잖아.
아, 진짜요?
아, 그랬는데 이제는 좀 <laughs> 그랬는데 역시
음. <laughs>
오르막 내리막 같은 거죠.
뭐야, 뭐라.
인생은 그렇잖아요. <laughs>
아,
저는 조금 있으면 내리막.
예.
아, 잠 안 자고 나도 이렇게
아, 잘 되실 거예요.
네.
아싸 좋아. 제 노래처럼 아싸 좋아.
네.
저도 홍보 좀 했습니다. 제 노래.
나도 잠 안 자고 새벽 시장에 이렇게 일하고 그래서 대봉도 싸고 막 했는데, 아, 지금 어떤가 해가지고 이제 나왔어요. 나왔는데 지금 그래도 좀 추석 기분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도 좀 지방에서 올라오셨더라고요.
네네네.
그죠?
그래도 조금은, 예.
음, 조금 왔어요.
회장, 회장님 있잖아요.
음, 음, 음,
이제 명절 그래도 다가오고 그러니까
예.
네.
날씨도 좀 선선해지고 그래서.
선선해지고 지금 이제 가을 걸 넘어서 겨울 거 들어가게 생겼어요.
맞아요.
그죠?
네.
아, 그래도 지금 추석 붐인데, 추석에 원래 일 년 중에서 가장 매출이 많은 때가 원래 지금 이 시기예요. 그런데 지방에서 지금 많이 못 올라오고 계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근데 그래도 이제 시장은 움직여야 되니까 여러분 동대문 시장 좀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예, 감사. 코, 네, 코너 한번
힘내게. 예.
힘내게.
해야죠. 예.
그리고 우리 저 코로나 힘내세요.
화이팅!
이거 한번 해줘요. 이렇게.
코로나 힘내세요.
코로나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하여튼 힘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옷은 내가 나중에 사줄게요.
네. <laughs>
<laughs> 어? 한번 보고.
수고하세요.